장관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입니다. 이백육십삼만 장애인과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마흔한 번째 장애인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행사추진협의회 김락환 회장님, 한국장애인개발원 최경숙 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장애인들은 일상을 살아내고 세상을 소통하는 데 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복지, 권익, 일자리, 재활, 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장애인과 세상의 가교 역할을 더 충실히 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장애인과 함께하는 포용사회를 만들기 위해 오랜 기간 애쓰신 공로를 인정받아 포상의 영예를 안게 되신 분들이 계십니다. 자폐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헌신하신 김용직님, 장애인의 사회참여 확대와 인식 개선에 노력해오신 정권님, 장애인 고용 확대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신 박선아님과 이민우님, 재활치료와 보조기기 분야에서 헌신하신 성치도님과 구본교님, 장애인 문화예술 저변 확대에 노력해오신 신동일님, 장애가 없는 이동 환경을 조성해오신 강경식님, 그 외에도 이상용님, 송대성님, 석철민님, 오승택님, 정재우님, 진소라님, 김민수님, 최의호님, 이준호님, 임기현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또 올해 장애인상을 수상하시는 고관철님, 김남희님, 이규환님 등 일일이 다 거론할 수 없는 여러분들의 헌신으로 장애인의 삶은 더욱더 풍성해졌고 우리 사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모든 유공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정부도 장애인의 자립생활이 이루어지는 포용사회를 현실에 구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장애인 직접 참여를 통한 제오 차 장애인 정책 종합계획을 수립하였고, 우리나라 장애인 정책 역사상 최초로 발달 장애인을 위한 생애 주기별 종합대책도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장애계 오랜 숙원이었던 장애 등급제를, 장애 등급제 폐지를 삼십일 년 만에 단행하고 서비스 지원 체계를 수요자 중심으로 혁신했습니다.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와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등 서비스 제공과 권익 증진을 위한 인프라도 강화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장애인 정책 예산도 이천십칠 년 이조 칠백칠십팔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조 육천칠백팔십삼억 원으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장애인 정책이 양적으로 성장한 만큼 현장에서 실질적인 정책 성과가 나타나 장애인들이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정부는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현재의 코로나십구 감염병 위기 상황에서 장애인들과 그 가족분들이 예방, 검사, 격리, 치료, 접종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들을 꼼꼼히 살펴 필요한 부분 정부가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금년에는 장애인 권리보장과 지역사회 자립기반, 자립지원 기반 강화에도 역-, 역량을 집중하고자 합니다. 탈시설에 대한 장애인의 요구를 반영하여 올해 팔월 말까지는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로드맵을 마련하고 하반기에는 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전환과 자립에 대한 국가와 지자체의 책임을 정하는 법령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이 정한 대로 장애인의 권리를 두텁게 보호하기 위해 장애인 권리보장법 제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더불어 사회와 소통하고 자립하여 살아나갈 수 있는 최적의 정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장애계에서도 많은 조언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작은 마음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 없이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드는 것도 같은 길을 함께 걷고 그 길을 함께 찾고자 하는 작은 마음에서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 장애인의 날을 맞아 같은 길을 걷다, 같은 같이 길을 찾다를 실천하며 세상을 조금씩 움직여 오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정부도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며 살아갈 수 있는 포용사회 구현을 위한 장관님의 고민과 애정을 확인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